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서 이 장 십삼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생각해 볼 말씀의 제목은 할만한 일을 하라, 할만한 일을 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십삼 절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십시다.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아멘. 정직한 길을 떠난 사람들, 어두운 길을 걷는 사람들, 혹은 악을 행하며 기뻐하는 사람들, 악한 자들의 악한 행실을 보고 즐거워하는 사람들, 여러분, 그들이 걷는 길은 구부러진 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위는 패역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부러진 길이란 어떤 길을 반듯함과 구부러짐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과 율례와 법도를 벗어난 상태를 구부러진 길이다, 비틀어진 길이다, 패역한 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사람들이 정직한 길을 버리는 것인가? 왜 그들은 밝은 길을 놔두고 어두운 길을 걷는 것인가? 이런 문제입니다. 무엇 때문에 악을 행하며 그 악을 행하는 그것을 기쁨이라고 즐기는가? 라는 문제이죠. 자신만이 아니라 악을 행하는 자들의 악을 보고 즐거워하는 인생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하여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에 대한 대답은 분명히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 온전한 지혜를 그들의 마음속에 새기지 않았으며 또한 그 말씀을 잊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들은 패역한 길, 구부러진 길, 비틀어진 길을 걷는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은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지 않아도 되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쓸데없는 일에 빠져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악이라고 하는 것은 할 만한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악입니다. 또 악이라는 것은 하지 말아야 할 일에 매몰되어 살아가는 상태, 그것이 악입니다. 특별히 무슨 살인을 하고 사기를 치고 어, 또 뭐 더 흉악한 범죄를 저지르는 것, 그것만이 악이 아니, 아닙니다. 악이라고 하는 것은 할 만한 일을 하지 않는 것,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악이다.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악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악은 할 일도 아니하고 할 만한 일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악이에요. 할 만한 가치가 전혀 없는 일, 그것이 악이요, 죄를 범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 끝에 패역을 즐기는 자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패역을 즐기는 자, 이 말은, 이 패역이라고 하는 말은 잠언서에서 다섯 가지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캄프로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캄프로스. 이 의미는 구부러진 그런 말이죠. 오늘 말씀 중에 그들의 길은 구부러져 있고 그들의 행실은 비틀어져 있다. 이 말, 구부러져 있다, 비틀어져 있다. 이게 캄프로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법이라고 하는 것은 구부러지거나 비틀어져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법은 곧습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걷기 좋고 안전한 길은 구부러지고 비틀어진 길이 아니라 곧은 길입니다. 그 길이 안전합니다. 그런데 이 캄프로스에 걸려있는 사람들, 패역을 즐기는 사람들은 법을 무시합니다. 구부러진 길을 만들고 비틀어진 길을 걷고 캄프로스의 길을 걷습니다. 생활의 부분 부분이 구부러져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전체가 비틀어져 있습니다. 패역한 자들은 자신의 의지대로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임의로 해석합니다. 자기가 스스로 행할 수 있다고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임의로 행동합니다.
이들의 길은, 이들의 인생은 반드시 구부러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의 인생은 반드시 비틀어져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곧게 하는 것 하나님의 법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구부러지지 아니하고 곧게 하는 것 하나님의 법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잠언서에서는 패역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단어로 파랄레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빗나가다, 떠내려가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파랄레오라고 하는 말은 믿지 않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믿었다고 할지라도 단계적으로 혹은 천천히 천천히 아주 천천히 그 믿음이 사라져가는 것, 믿지 않는 것. 물의 흐름을 따라 천천히 아주 천천히 흘러가고 있는 그 믿음의 상태. 믿음을 거스, 아, 물을 거스려 올라가야 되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물의 흐름을 따라서, 세상이라고 하는 물의 흐름을 따라서 천천히 흘러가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믿음을 한꺼번에 상실하지는 않습니다. 조금씩, 아주 미세하게 자신도 느끼지 못하도록 믿음을 잃어갑니다. 이것이 파랄레오라고 하는 말입니다. 잠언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아이들아, 건전한 지혜와 분별력을 모두 잘 간직하여 너희 시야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약해지는 것은 불타던 신앙이 잿더미가 되는 순간, 불타던 신앙이 잿더미가 되는 그 순간은 짧은 시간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서서히 아주 조금씩 뜨거웠던 불꽃이 사라집니다. 그 불꽃이 지금 꺼져가고 있는 것을 당사자가 알지 못하도록 아주 느린 속도로 천천히 말입니다. 이 사람은 위기의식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느니 하고 살아갑니다. 올무가 목에 걸려 있음을 알지 못합니다. 조금 후에는 목이 조여 죽음에 이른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아주 천천히 조여오기 때문입니다.
세상이라는 강물에 휩쓸려 그 흐름을 따라서 서서히 떠내려가고 마는 상태를 말합니다. 세 번째로는 파라노모스라고 하는 뜻으로 사용합니다. 이것은 법을 벗어나는 무법적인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언서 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참으로 주님은 역겨운 일을 하는 사람은 미워하시고 바른 길을 걷는 사람과는 늘 사귐을 가지신다. 이 역겨운 일, 법을 벗어난 일, 무법적인 일, 하나님이 없는 무법적인 일, 역겨운 일. 이게 파라노모스. 여러분, 여기 역겨운 일이라 이 말은 구토증이 일어난다는 말이지요. 역겹다는 말이지요. 그것은 정직한 길을 떠나 사는 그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광명을 버리고 어둠을 택하는 어리석은 삶을 말합니다. 그런가 하면 악을 행하는 자들을 보고 그 책임을 묻고 그 악으로부터 정화시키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들의 악을 즐거워한 상태, 그런 사람. 정의와 공의로움을 찾을 수 없는 사람들, 정직을 팔아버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행하는 일이 역겨운 일이라. 여러분, 역겹다고 하는 것은 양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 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이 좀 사람 냄새가 나고 좀 온기가 돌고 그래야 되는데 구역질이 나요. 만나면 역겨워요. 그 사람에게서 사람다움을 조금 더 찾아볼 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하는 행위는 하나님의 법을 벗어나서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법이 없으니 자신을 통제할 수 있는 수단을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통제되지 않는 인간은 전쟁보다도 무섭습니다. 히틀러가 통제되지 않을 때 무서운 전쟁이 일어났던 것처럼. 여러분, 자제할 줄 아는 사람, 자신을 절제시킬 수 있는 사람, 이들에게서 우리는 사람 냄새를 맡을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 패역이라고 하는 말은 에클리포라고 하는 말인데 이것은 실패하다, 죽다, 사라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언서 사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 말에서 한시도 눈을 떼지 말고 너희 마음속 깊이 잘 간직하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클리포라고 하는 말은 있다가 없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믿음이 있다가 없어진 상태, 하나님의 지식이 있다가 없어진 상태, 사랑과 봉사와 헌신이 있다가 멈춰버린 상태, 주님에게 붙어있다가 떨어져 있는 상태, 시간적으로 그 시간이 영원하지 못하고 끝나버리는 상태, 공간적으로 더 이상의 여유가 없는 상태, 이런 사람에게서 여러분 삶의 여백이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가 수량적으로 개수의 한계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실망함으로 의존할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상태나 과정을 말하고, 낭비성의 소비를 통해서 무절제한 어떤 사용으로 말미암아 텅텅 비어버린 상태, 어떤 힘이나 지식이나 어떤 능력이 소진되어 버린 껍질의 상태, 그것을 패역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가진 것 같지만 아무것도 없는 상태, 누리는 것 같지만 항상 비어있는 감정적 심리적 상태, 텅텅 비어있는 상태, 가득한 것 같은데 손에 들려지는 것은 빈 광주리만 남아있는 상태, 환경은 다른 이에 비해 여유로울 것 같은데 실제적인 삶에는 쉼의 공간이 없는 상태, 이 상태를 패역한 상태 그렇게 말합니다. 다섯 번째로 패역이라고 하는 말은 잠언서에서 스콜리아조라고 하는 말로 번역되고 있는데 이것은 구부러져 있다, 패역한, 구부러짐으로 말미암아 패역하다 그런 말입니다. 잠언서 십 장 팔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은 명령을 받아들이지만 입을 어리석게 놀리는 사람은 멸망한다. 여기 어리석게 입을 놀린다, 구부러진 패역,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십사 장 이 절에 보니까 바른 길을 걷는 사람은 주님을 경외하지만 그릇된 길을 걷는 사람은 주님을 경멸한다. 그릇된 길을 걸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경멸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가 구부러진 길을 걷는 자요 패역한 자다.
잠언서 십칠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미련한 사람의 손에 돈이 있은들 배울 마음이 없으니 어찌 지혜를 얻겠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돈에 팔려서 완전한 지혜, 온전한 지혜이신 하나님에 대한 지혜를 간구하지도 아니하고 그 지혜를 마음속에 새기지 않는 상태에 있는 사람, 돈에 취해 사는 사람, 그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요 구부러진 패역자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살펴보니까 어디가 구부러져 있느냐? 입이 구부러져 있습니다. 이들의 입은 더럽습니다. 입의 말들이 수치스럽습니다. 이들에게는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일일까요? 멸망입니다. 주님을 경멸하며 믿지 않는 자들이 걷고 있는 그 길의 끝은 멸망입니다. 미련한 사람, 구부러진 사람, 패역한 사람은 지혜를 얻을 수 없습니다. 구원이나 영생이 그들에게는 그저 남의 이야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에서 우리는 패역함이라고 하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억압과 사악한 일을 옳은 일로 여겨서 그것에 의지하였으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업신여기고 라고 하는 말, 억압과 사악한 말, 이 패역함, 이것을 공귀조라고 하는데 이 공귀조라고 하는 말은 원망하다, 투덜거리다, 수군거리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은 받고 나서 주인에게 투덜거렸다, 투덜거렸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 절에 보니까 바리새파 사람들과 그들의 율법학자들이 예수의 제자들에게 불평하면서 말하였다. 불평했다. 투덜거렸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삼 절에 보니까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서로 수군거리지 말아라 라고 말했다. 수군거리지 말아라. 바로 우리가 가진 말의 힘은 영원한 생명을 결정짓는 곳에 사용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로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삼십칠 절에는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뿐만이 아니라 사람이라면 그 사람에게는 할 만한 말이 있고 할 만한 일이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마땅히 당연히 해야 할 말이 있고 해야 할 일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사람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이니 마땅히 할 만한 일을 해야 하고 마땅히 해야 할 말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충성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고 마땅히 할 만한 말을 하는 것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오늘 현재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면 여러분 감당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여러분에게서 패역한 말들, 패역한 일들은 다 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신비한 연합을 이룬 구원받은 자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있고 내 입술에 마땅히 열매가 있어야 하는데 그것은 당연히 마땅히 해야 할 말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을 다스리고 조심하고 침묵한다고 하는 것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데 어찌하겠습니까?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아들을 주시고 아버지가 되어주신 하나님을 위해 여러분 어떤 일을 어떻게 감당하시겠습니까? 아니, 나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을 위해서 이 일만은 꼭 이루어내고 말 거야 라는 이런 결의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니, 나는 하나님의 영광과 나의 거룩성을 유지하기 위하여 내 입술에서 패역한 말들은 다 제어할 거야 라고 하는 이 심도 있는 신성한 결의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야므로 여러분, 우리의 말을 좀 다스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지 않으므로 여러분 이 한 주간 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